보톡스를 시작하는 나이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도 항상 주기적으로 맞고 꼭 맞으라고 말씀드리는 부위가 있는데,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보톡스 안 해요.
어?
절대 안 해요. 배우분들은 주름 보톡스는 경향이 있고 형태로만. 내가 이 주름을 예방하기 위한 이제 가장 가성비 좋은 게 바로 보톡스인데, 제가 이제 상담할 때 보면은 이제 실제로 고객님들은 잘 눈치를 못 챘는데 제가 딱 보면 보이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저는 주름이 어쨌든 잘 보이긴 하거든요. 주름은 보일 때 뭘 하려고 하면 이미 늦어요. 저는 보톡스 맞을 때 저도 항상 주기적으로 맞고 꼭 맞으라고 말씀드리는 부위가 있는데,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마랑 이제 미간 주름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나도 모르게 인상을 쓰게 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특히 이제 미간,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되게 얇은 선으로 이제 이미 주름이 생긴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 요즘에 유튜브 많이 보잖아요. 영상 많이 보고 릴스 많이 보고 핸드폰을 볼 때 나도 모르게 이제 인상을 찌푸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서 이 두 부위만은 꼭 맞았으면 좋겠다. 근데 이 눈밑 있죠? 저는 눈밑은 보톡스 안 해요.
어?
절대 안 해요. 눈밑은 특히 애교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여기 눈 밑에 보톡스를 하면 이 애교가 없어져요. 표정 지을 때 여기가 살짝 펴지면서 음, 이게 원래 주름이 생기면서 생기는 거거든요, 애교살이.
어색하구나. 아, 네네네.
근데 이게 안 생겨. 그래서 웃을 때 입만 웃고 있어.
아.
뭐 약간 눈이 좀 덜 웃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눈 밑은 절대 보톡스를 하지 않아요.
음.
스킨 보톡스로 대체하긴 하는데, 음.
음. 음.
스킨 보톡스는 보톡스를 좀 묽게 희석을 해서 이 피부층에 얇게 깔아주는 거거든요. 그럼 어떤 효과가 있냐? 첫 번째는 이제 피부 결이 되게 좋아지고, 두 번째는 모공 축소 효과가 있고, 세 번째는 피부에서 좀 광이 돕니다. 그 전체적으로 피부에서 광이 나면서 피부가 좋아 보이는 이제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게 스킨 보톡스인데, 단점은 뭐냐?
음.
좀 아파요. 많이. 그 리쥬란 통증 되게 아프다고 되어 있잖아요. 저는 이제 사실 울세라 써마지를 마취크림 없이 하거든요. 그 정도로 전 통증에 강해요.
<gasps>
통증을 되게 잘 참는 편인데도 제가 정말 두려워하는 시술을 꼽자면 리쥬란 힐러랑 스킨 보톡스 두 가지. 너무 아파서 정말 이건 큰맘 먹고 해야 되는.
<laughs> 네.
대신에 이제 스킨 보톡스는 제가 음, 다른 리프팅이랑 같이 병합을 많이 해서 하거든요. 만족도는 되게 좋아요. 그 스킨 보톡스는 멍은 잘 안 드는데 바늘 자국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좀 갈 수 있어서 저는 한 일주일 정도 봐요. 효과도 한 일주일 지나면서부터 보통 느끼시기 때문에 되게 빨리 나타나죠. 보톡스가 없으면 주름이 지금쯤 더 많이 생기지 않았을까.
네. 아, 그쵸.
근데 그게 배우분들은 이 인상을 막 쓰고 이래야 되잖아요. 인상 쓰고 눈썹도 올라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주름 보톡스는 많이 안 하시는 경향이 있고, 약간 스킨 보톡스 형태로만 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보톡스 내성 걱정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저도 사실 보톡스 맞은 지 지금 십 년 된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자주 맞진 않았지만, 그래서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정말 내성이 생기셨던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러면 뭐 어떤 보톡스를 맞아도 보통은 효과가 없어요. 이 내성을 예방하려면 저는 이 세 가지가 좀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보톡스의 용량? 일단 내성이 잘 생기시는 경우는 고용량으로 좀 자주 맞을수록 오래 생겨요. 근데 이 고용량이라는 건 뭐냐? 사실 그거에 딱 정확한 기준은 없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디 보톡스를 진행하게 되면 아무래도 얼굴에 맞는 것보다는 용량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죠. 저는 이제 바디 보톡스의 경우는 내성 확률이 좀 적은 보톡스를 권유드려요. 저도 그렇게 받고 있고. 그럼 두 번째는 이제 주기인데, 주기는 사실 우리가 얼굴 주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효과가 빨리 사라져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이제 추천을 드리죠. 그럼 이때 또 어떤 보톡스를 내가 맞아야 되냐. 사실 주름 보톡스나 이제 스킨 보톡스 같은 거 주기가 짧은 거를 맞을 때도 저는 내성 확률이 좀 적은 제품을 추천드리기는 해요. 그냥 시중에 다른 어떤 보톡스도 효과의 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기는 한데, 내성 확률을 줄이려면 저는 제품을 잘 골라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거나 맞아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실제로 그 세미나를 가서 강의를 듣는데 그 원장님은 진짜 몇십 년 동안 이 미용에 계셨던 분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내성이 생기신 분들이 종종 계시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보톡스 효과가 없는 거지. 근데 이제 주름을 예방할 때는 보톡스가 제일 간편하고 가성비 있는 건데 좀 아쉽죠. 그래서 뭐다? 첫 번째는 이제 보톡스의 용량, 두 번째는 보톡스를 맞는 주기, 세 번째는 보톡스를 어떤 제품으로 맞느냐. 이 세 가지가 내성을 좀 결정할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보톡스가 주름을 없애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얕은 주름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이미 자리가 잡아서 좀 깊게 생겨버린 주름은 보톡스로는 해결이 정말 어려워요. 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패인 부위를 채워주는 필러 아니면 콜라겐 부스터, 요즘에 콜라겐 부스터도 있으니까 그런 걸로 좀 해결을 해볼 수 있어.
음.
근데 너무 깊으면 사실 콜라겐 부스터로 해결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서 저는 필러를, 묽은 필러를 좀 소량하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음.
그 단계까지 가지 않으려면 보톡스를 미리 해야 된다.
음.
어, 어, 어.
그러면은 보톡스 대신에 대체할 수 있는 리프팅 시술도 있나요?
음. 없어요. 그 바디 보톡스를 맞는 거는 대부분 그 라인 개선을 위한 목적이거든요.
네.
근육의 부피가 너무 커서 그 근육을 줄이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보톡스랑 리프팅, 바디 리프팅 장비는 그 목적으로 하는 게 달라서 서로 대체가 안 돼. 어, 내가 종아리 라인이 예쁘지 않아. 근데 그게 근육 때문이야. 그럼 보톡스 하셔야 돼.
다만 이런 건 있죠.
음.
근육이 이렇게 좀 단단하게 뭉쳐 있거나 라인 자체가 부종으로 인한 경우가 있어요.
음, 네네.
그러면은 이제 체외충격파나 이런 걸 좀 해볼 수 있어. 근데 근육 크기가 크다. 이건 보톡스를 어쨌든 같이 해야 돼. 어, 나 이마랑 미간 보톡스 했는데 눈썹이 한쪽만 올라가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똑같은 근육이어도 이 근육의 힘이 부위별로 조금 다를 수 있다. 사무라이 눈썹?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한쪽만 아마 올라가신 거는 이 보톡스를 놓을 때 한쪽 눈썹의 힘이 조금 더 셌거나 아마, 아마 대칭적으로 놓으셨긴 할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한쪽 눈썹의 힘이 좀 세서 그 부위의 용량이 조금 더 필요한 경우가 제일 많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눈썹 끝쪽은 항상 잡아드리는 편이에요.
네.
사실 이 눈썹 이 산을 만드는 거는 서양인들 되게 조-, 좋아하거든요.
네.
일부러 이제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눈썹이 올라간 걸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양쪽 끝은 항상 잡아드리는 편이에요.
음.
요거는 금방 교정이 가능해서 그건 부작용이라고 하긴 좀 어렵죠. 보톡스를 시작하는 나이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이십 대 중반 이후 정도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어쨌든 주름이 생기는 거는 우리 똑같이 십 대 때도 인상 다 쓰고 막 이렇게 막 이마 움직이고 했을 거잖아요. 근데 그 복원력이 좋은 거죠. 그때는 재생이 잘 되고. 어, 근데 이제 종이를 계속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면은 그 주름이 처음에 옅었다가 아예 이제 박혀버리듯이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같은 부위에 계속 똑같은 주름이 생기면 주름이 자리 잡아버리는 거죠.
음. 아.
근데 이제 그게 콜라겐이 떨어지는 그런 시기, 어, 그리고 우리가 재생 속도가 좀 떨어지는 시기, 그때부터 주름이 더 잘 생기기가 쉬워서, 그래서 저는 이십 대 중반부터는 맞으면 어떨까, 예방적으로.
네. 오. 표정이 진짜 다양한 편인데 표정이 다양할수록 주름이 더 빨리 생기나요?
음, 음. 그쵸, 아무래도. 근데 그렇다고 무표정으로 살 순 없고, 어, 근데 이제 어쨌든 보톡스는 예방이다.
그래요? <laughs>
주름 예방.
음. 음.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이건 예방에, 예방하는 그런 시술이다. 예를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배우 디카프리오. 어, 주름 엄청 많잖아요.
음. 네.
막 이마에도 많고 미간에도 많고, 이제 그런 아무래도 이제 뭐 생활 습관도 있긴 하겠지만 표정을 좀 다양하게 지을수록 눈썹 많이 올리시는 분이 이마 주름 많이 생겨요.
<laughs> 음.
인상 많이 쓰시는 분이 미간 주름 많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 예방하려면 맞아야 된다. 이십 대 중반 이후부터. 삼, 사십 대 분들은 저는 꼭 맞으라고 <laughs> 말씀드려요. 만약에 시작하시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음.